안녕하십니까, Benny and Cars에 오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2도어 와일드트랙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hardtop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check mark가 있죠. 통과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공장에서 통과해서 우리한테 배달이 됐는데 이틀 전에 도착해 가지고 지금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것입니다. 네, 여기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면은요. 네, 4도어보다는 훨씬 더 작긴 하지만은 이 뒷좌석을 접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게 좌석이 4도어보다도 좀 덜 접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여기서 차박 가능성은 <laughs> 아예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차박하실 예정이시면은 roof rack을 하시고 거기에 텐트를 설치하셔서 그거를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그 하루 한 두 명이서 off-roading 하기에는 적합한 그 space고요. 지금 여기에 물건 이제 실으시는 것도 문제가 없고, 네, 여기 밑에 이제 tool들이 있고 보관할 수 있는 장소가 또 있습니다. 네, 여기 window 스티커를 잠깐 보시면요. 지금 여기에 기본 사양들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옵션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분께서는 지금 우선 가죽 시트는 안 하셨고 럭스 패키지를 하셨습니다. 럭스 패키지의 차이는 그 high 패키지 외에, high 패키지는 이제 12인치 스크린에 360도 카메라, 그리고 전방 센서하고 그 다음에 LED 라이트 옆에 mirror에 있는 거하고요. 내비게이션 이렇게 오는 것인데요. 지금 이 차는 그 외에 Bang & Olufsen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Adaptive Cruise Control, 그러니까 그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steering wheel이 열선이고 그리고 garage open하는 버튼들이 있고 그리고 무선 charging하는 게, 전화기 무선 charging하는 게 있고 그리고 evasive steering이라고요. 이제 보안 장치인데 그 앞에 물건이나 사람이 있으면은 차가 알아서 steering이 비켜줍니다. 그러니까 피하는 것이죠. 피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것을 evasive steering이라고 하고요. 그런 것이 추가로 더 있어서 럭스 패키지가 지금 이 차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리 고객께서 오더하신 것 중에 지금 이 가방들을 오더했습니다. 그 보관함 가방들인데 그것이 바로 이 문하고 top하고 저기 톱 두 개, 그거를 분리했을 경우에 넣을 수 있는, 보관할 수 있는 것인데 아까 트렁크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이 차에는 문은 거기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문을 제거하신다면은 따로 제거하시고 보관하셔야 되고요. top은 뒤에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방에 넣어서 긁히지 않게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안에 실내를 한번 보시죠. 네, 이게 천 시트고요. 천 시트인데 색상은 뭐 괜찮습니다. 베이지색 비슷하고 밤색 또는 그 안에는 까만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요. 천 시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네, 럭스 패키지에 12인치가 들어가 있고 여기 360도 카메라, 열선 시트에 열선 steering wheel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가죽으로 감싸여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garage door open이 그 버튼들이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한국에서는 이 garage door opener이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는 그 개인 집들 같은 경우에는 garage door opener 그 리모컨이 있는데 그걸 대체해서 이 버튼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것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그때 4도어에서 보여드렸던 그 hardtop하고 동일합니다. 앞에는. 뒤는 따로 분리되지가 않고 이제 제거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사들을 여기 보시면은 저기하고 저기 있는 나사들을 이렇게 순서대로 쭉 뽑으셔 가지고 그 다음에 한 두 명이서 들어가지고 보관을 따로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여기 다른 top을 또 설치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앞에만 빼가지고 요즘은 그렇게 나오는 액세서리들이 있는데 여기에 설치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게 soft top 비슷하게 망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설치하셔 가지고 여름에서 닫았다 열었다 할 수 있는 그런 망이 있는데 그걸 설치하시려는 분도 있습니다. 아마 이 고객께서도, 이거 주문하신 고객께서도 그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고 아마 주문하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한 두 가지죠. 중요한 게 뭔가 하면은 지금 앞을 보시면은 이게 지금 옵션입니다. 지금 와일드트랙에 이 steel 범퍼하고 그 다음에 bull bar이라고 하고요. 이 바가 있고 그 다음에 이 skid plate가 앞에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off-roading을 자주 하신다든지 아니면 강한 그 범퍼를 원하신다면은 이 철 범퍼하고, 네, 이게 아주 강합니다. 단단하고 저 브롱코 이름을 많이 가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살짝 가리긴 하는데 설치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이 자세를 한번 보시면은 네, 이 사스콰츠 패키지가 얼마나 이 two door에 잘 어울리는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스콰츠 패키지 이 와우트랙에 들어가는 것은 이제 휠이 여기 보시면은 휠이 검정색으로 지금 다 칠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bead lock입니다. 그래서 타이어를 완전히 휠에 locking 할 수 있게 이 링이 있습니다. 그것도 까맣게 칠해져 있고요. 그래서 35인치 타이어고 사이즈는 315, 70, 17입니다. 굿이어 타이어이고요. 여기 지금 와우트랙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외관에도 차이가 뭔가 하면 여기 반짝이는 까만 페인트가 되어 있고 제가 말씀드린 그 LED 라이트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2도어 와일드트랙 사스콰츠 패키지 hardtop 2.7, 네, 필요한 게 다 들어간 것 같군요. 그 다음에 여기 발판까지 있고요. 네, 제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앞으로 계속 들어오는 차들 제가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